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쏘나타 디엣지
경쟁 상대 가솔린 터보 모델로 구매를 하셨는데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이쁜 것 같습니다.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넉넉한 출력이라고 슈퍼카 타는 느낌, 좋은 연비라고 이 차량은 경제적인 포커스를 맞추지 않았나.
단점은
나쁜 승차감입니다. K5 서스펜션을 이식을 해놓은
고질병이나 오류 같은 것들은.
주유구 뚜껑이 안 열린다거나 냉각수가 감소하는 흰색 K5가 과학이지 않나. 가성비가 쏘나타에 비해서는 쏘나타는 이 가격에.
형님들 안녕하세요, 한기사입니다. 기아자동차 로체의 후속 모델로서 한국산 자동차의 디자인은 K5 출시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라는 말이 나왔을 정도로 엄청난 극찬을 받아왔던 전륜구동 기반 중형 세단인 바로 삼 세대 K5입니다. 혁신적인 디자인과 풍부한 장점을 바탕으로 삼 세대 DL3 K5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삼 세대 K5 차주분을 만나러 충청북도 증평군에 도착했습니다. 가볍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증평에 거주하고 있는 스물여섯 살 K5 삼 세대 차주라고 합니다.
이 차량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식 삼 세대 K5 일 점 육 터보 모델이고요. 트림은 노블레스 트림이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을 넣은 차량입니다.
일 세대 K5가 이천십 년부터 판매를 시작을 했었고 삼 세대 K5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출시가 됐으면서 삼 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인 더 뉴 K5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출시가 됐거든요. 그럼 이 차량은 삼 세대 초기형 K5 막바지 모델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이 차량 신차로 구매하신 건가요?
네, 신차로 구매하였습니다.
구매는 언제 하신 건가요?
계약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팔 일에 했고요. 차량을 인도받은 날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 일입니다.
이 차량 구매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차량 가격은 삼천이백이십구만 원이고요. 재고차 할인을 받고 부대비용 전부 다 합쳐가지고 삼천삼백팔십오만 원에 구매하였습니다.
재고차 할인은 얼마였나요?
한 백이십만 원 정도인 것 같습니다.
현재 총 주행거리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 이만 구천 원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차주님께서 이 차량 구매하신 지 약 십 개월 정도밖에 안 되셨는데 지금 현재 약 이만 구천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어디 뭐 영업 뛰세요?
제가 경남 고성군에 살다 보니까 거기 경남, 그리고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오프라인 벙을 좀 많이 돌아다녔었거든요.
본가가 고성군이시구나. 음...
그래서 주행거리가 좀 많이 늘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 전에 타시던 차는 어떤 차 타셨나요?
이천십칠 년식 더 넥스트 스파크 수동 엘티 플러스 트림을 첫 차로 구입을 했었고요. 그거 팔 개월 정도 타다가 이천이십이 년식 더 뉴 스파크 씨브이티 프리미어 모델을 구입을 해서 일 년 팔 개월 동안 탔다가 이 차량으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예? 쉐보레 스파크 차량을 두 대나 타신 거예요?
네.
이 정도면 거의 최승암 아니었나요?
그건 아니고요. 쉐보레차가 튼튼하다 하시는데 그래서 혹해서 샀던 것 같고요. 그리고 더 넥스트 스파크 수동을 구매했을 때 한기사님 유튜브 채널을 보고 참고했던 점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 중에서 떠오르는 명언이 하나 있었거든요.
어떤 건가요?
인구 이십만 미만 중소도시에서는 썩은 마티즈라도 끌고 다녀라 라는 말이 너무 와닿았어가지고, 제가 아무래도 증평군에 살다 보니까 대중교통이 살짝 불편한 감도 있고 진짜 한번 썩은 마티즈 한번 불려볼까? 근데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는 좀 싫어. 그래도 더 넥스트 스파크는 좀 사야겠어 해가지고,
제 유튜브 초창기 때 만들었던 연봉별 추천 영상, 그 영상 보시고 바로 그냥 중고 스파크 하나 떠오셔갖고 타고 다니셨던 거네요. 너무 영광이네요, 차주님.
아이 그렇게까지.
<laughs> 삼 세대 K5를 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원래 이 차량을 구매할 생각은 별로 없었어요. 제가 원래 케이 쓰리를 사려고 했었는데 회사 사람들이 그 가격 차이도 얼마 안 하는데 케이 쓰리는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소리를 정말 귀가 닳도록 들어가지고 <laughs> 고민만 계속 하다가 마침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페이스리프트 그 디자인 예상도 같은 게 뜨잖아요.
그렇죠.
근데 디자인 방향이 저랑은 맞지 않았던 것 같아요.
헤드램프랑 테일램프가 조금 더 파격적으로 바뀌었잖아요.
네, 너무 파격적으로 <laughs> 네, 무섭게 바뀌어가지고 놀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네. 해서 그냥 삼 세대 기본 모델 재고차로 그냥 빨리 그냥 구매하자, 이렇게 생각하셨던 거네요.
그리고 K5가 예뻐요. 디자인이 괜찮은 것 같고,
사실 저도 삼 세대 페이스리프트 된 디자인보단 이 디자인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 더 뉴 K5 차주님도 연락 좀 주세요. 그리고 차주님께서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모델로 구매를 하셨는데 이 점 영 가솔린이나 이 점 영 엘피지 그리고 이 점 영 하이브리드 모델들은 고민 안 해보셨나요?
제가 일 점 육 터보 모델을 구입하게 된 계기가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정비성이 나쁘다고 해야 될까요? 여기가 좀 시골이다 보니까 전자적인 문제 발생하거나 배터리 문제 발생하면은 좀 많이 피곤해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냥 순수 내연기관차를 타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일단 하이브리드는 미루게 되었고요.
음.
이 점 영 가솔린이나 이 점 영 LPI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구매를 고려를 안 했던 것 같아요.
왜요, 왜요?
일 점 육 터보 모델이 세금도 더 저렴하고 연비도 준수하게 나오고 마력수도 높고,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도 알이피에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고민을 별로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림이 굉장히 다양한데 노블레스 트림으로 선택하신 이유 있을까요?
일단 시그니처 트림 같은 경우에는 비싼 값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이 들었고요.
최상의 트림, 그죠?
네, 그리고 트렌디 다음에 있는 프레스티지를 사자고 하니 클러스터도 전자식이 아니어가지고, 그리고 도어 트림도 생 플라스틱이어가지고 중형차에 맞는 인테리어를 좀 가지고 싶어서 노블레스 이상으로 생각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재고차기 때문에 차주님께서 내비게이션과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스타일 옵션 들어간 재고 차량 구매하셨는데 이 옵션들 구성 들어가 있는 거 뭐 후회하시진 않나요? 어때요?
일단 컴포트 정도만 있었으면 좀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살짝 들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괜찮은 옵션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삼 세대 K5와 동시에 구매를 고민했던 차량이 어떤 게 있을까요?
더 뉴 케이 쓰리 이 세대 차량이랑 쏘나타 디엣지를 아주 살짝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더 뉴 케이 쓰리 같은 경우는 주변에 만류 그 돈 주고 살 바에 K5로 넘어가라라고 하셔가지고 케이 쓰리는 포기를 하셨는데, 그럼 영혼의 경쟁 상대 용호상박 쏘나타 차량 포기하신 이유 뭐예요?
쏘나타는 실내 레이아웃이 좀 안 좋습니다.
<laughs> 쏘나타는 이 맵등이 터치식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가 저는 가운데 있는 게 좀 편하거든요. 근데 쏘나타는 운전석 스티어링 휠 기준으로 왼쪽 아래에 있다 보니까 비상시에 파킹 걸어야 될 때 좀 불편할 수 있겠는걸.
어...
그리고 뒷자리도 살짝 쏘나타 디엣지가 좀 좁거든요. 그리고 핸들 밑에 있는 칼럼식 기어도 살짝 불편하더라고요. 공간을 좀 잃더라도 저는 다이얼식 기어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삼 세대 디엘쓰리 K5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디자인이 이쁜 것 같습니다. 일 점 육 터보 모델, 이 점 영 LPI 모델 같은 경우에는 범퍼가 하이브리드 모델이랑 살짝 다른데요. 약간 그 범퍼 느낌이 스포티한 느낌이 더 많이 들지 않나.
그래서 이 차량 기아자동차의 시그니처인 코라인코 그릴이 K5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저는 스타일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삼 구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예쁩니다.
새로운 기아의 엠블럼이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의 범퍼까지 전체적으로 K5의 이런 스포티한 디자인을 완성을 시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부 보시게 됐을 때 유리 크롬 몰딩을 트렁크 lid까지 연결을 함으로써 패스트백 스타일의 굉장히 날렵하고 유려한 측면부가 인상이 깊은데요. 차주님, 이 차량의 휠은 몇 인치인가요?
지금 현재는 십팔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원래 출고가 됐었을 때는 십구 인치 휠이었습니다.
그렇죠. 스타일 옵션 들어가게 됐을 때는 십구 인치로 출고되잖아요.
네, 이 휠을 바꾼 이유는 단점에서 미뤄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게 됐을 때 좌우로 와이드한 디자인의 테일 램프와 그 사이를 점점점 있는 절취선 느낌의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의 좌우 듀얼 머플러와 중간을 가로지르는 디퓨저가 스포티한 K5의 후면부 디자인을 완성을 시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답답하지 않은 넉넉한 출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전세대 K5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영 가솔린이 주력이었는데요. downsizing 추세에 맞춰서 일 점 육 터보 씨브이브이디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나오면서 이게 팔 단 자동까지 물리게 되면서 최신의 powertrain이 나오기도 했고, 마력이 백팔십 마력에 이십칠 킬로그램 포스미터여가지고 정말 시원시원하고 넉넉한 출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차주님께서 그 전에 타셨던 차량이 스파크 차량이었잖아요.
네.
그거랑 비교하면 뭐 거의 날아다니는 수준 아닌가요?
차량 처음 뽑고 나서 한 달 동안은 진짜 좀 약간 슈퍼카 타는 느낌 살짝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차주님께서 정숙성에 대해서도 충분히 만족하시나요?
네, 제가 경차에서 바로 중형차로 넘어갔기 때문에 그랜저보다는 살짝 시끄러운 것 같고요. 쏘나타랑 비슷하게 정숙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랜저보다 이 차량이 조용하면 일어나는 하극상도 세상에 없어요.
근데 이 차량은 하극상을 이미 일으킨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휠베이스가 All New 케이 세븐보다 오 밀리미터 더 긴 걸로 알고 있어요. 전세대이긴 하지만 좀 하극상이 있는 차량이 아니나.
비엠더블유의 상징인 전면부 kidney 그릴이 점점 커지고 있잖아요. 그릴이 커지다 못해 본네트 위에까지 먹어버리는 그런 웃긴 사진도 있는데, 국내 차량이 점점 휠베이스가 길어지고 차가 길어지는 추세인데 이러다가 진짜 십 미터 그렇게 길어지지 않나 하는 망상 한번 뇌피셜 한번 굴려볼게요.
어이가 없네.
그리고 저는 실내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노블레스 trim을 선택했기 때문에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티에프티 클러스터가 들어갔고요. 이어지는 듯한 느낌이 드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일 점 영 터보 모델에만 들어가는 이커 스티어링 휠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D컷, 그죠? 그리고 기본 trim으로 가게 됐을 때는 사 점 일 인치 아날로그 계기판 들어가거든요. 그건 조금 모양 빠지는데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또한 기본 옵션 가게 됐을 때는 컴팩트 오디오, 그리고 프레스티지로 넘어가게 되면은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들어가는데 그것들도 약간 모양이 좀 빠지거든요. 그리고 기아차가 보통 블랙 하이 글로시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나마 여기는 블랙 하이 글로시나 이런 플라스틱 느낌이 아니라 이런 우드 느낌 포인트가 들어간 게 아주 칭찬할 만하고요. 전체적으로 조화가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고속도로 한정으로 좋은 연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내 연비가 공인 연비보다는 살짝 아래에 있다는 느낌이 들고요. 공인 연비는 십이라고 말씀은 하는데 팔에서 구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하지만 고속도로를 올라갈 때는 십팔에서 십구 정도는 기본적으로 나와주고요. 안전운전 하면서 교통 흐름에 좀 따라가면서 내리막길 좀 타고 이러면은 이십 킬로미터도 넘게 나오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주님 평소에 운전 스타일은 어떤 편이세요?
제가 전에 타던 차량이 경차다 보니까 좀 가속감이 답답하고 그래서 추월을 잘 안 하던 편이었거든요. 지금은 그냥 출력이 좀 넉넉하고 그러니까 적당히 추월하고 운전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유랑 고급유 중에서 어떤 거 주유하고 계세요?
항상 일반유를 넣었습니다.
조선의 머슬카 케이 파이브인데 감성 마력 추가를 위해서 고급유 조금 넣을 만한 하시지 않나요?
일단은 매뉴얼에서도 무연휘발유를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그리고 이 차량은 밟는 차가 아니라 저렴한 세금에 downsizing에 이 점 영 가솔린보다 나은 연비, 그런 거 보면은 약간 경제적인 포커스를 맞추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 차지, 한기사님 스팅어 차량처럼 막 세려 밟는 차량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 죄송한데 저 팀의 운전 점수 구십칠 점인데
저는 기아 커넥트 안전점수 칠십 점입니다.
지금 충북 증평에 K5 양카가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칠십 점이면 잘 나오는 거 아닌가요?
예? 거기 칠십 점이면 평균 몇 프로예요?
일단은 보험 할인은 다 받습니다.
<laughs> 그리고 차주님 평소에 어떤 모드로 주행하시는 편이세요?
일단 이 차량은 다섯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에코 모드는 저 알피엠을 사용하면서 기어 단수도 빠르게 넘기면서 약간 주행감이 살짝 뒤로 당겨지는 듯한 느낌이 조금 싫었어가지고, 그리고 팔 단 미션이 생각보다 저단에서 변속 충격이 좀 심해요.
약간 답답해요. 예.
그거를 좀 완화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살짝 알피엠을 높이면 돼요. 그렇게 주행을 할 수 있는 모드가 저는 컴포트 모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차주님께서 일반 공도랑 고속도로 주행하시는 비율은 몇 대 몇 정도 되세요?
고속도로 팔, 일반 공도 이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주행하셨을 때 복합 평균 연비는 몇 킬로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지금 나와 있는 트립이 엔진오일을 교환하고 한 번씩 초기화하는 그런 트립 누적 연비인데요. 일단 이것을 기준으로 하면은 십육 점 사 킬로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평소에 주유하는 습관은 주행 가는 거리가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 남았을 때 오만 원을 넣습니다. 그렇게 넣었을 때 증평시내 유가 기준 천칠백이십오 원 기준으로 계기판에 찍히는 주행거리는 오백이십 정도 나옵니다.
그럼 차주님께서 완전 바닥에서 가득 주유해보셨을 때 주행하는 거리는 어떻게 나올까요?
공도 기준으로는 가득 넣었을 때 한 육백 킬로미터 정도 가고요. 그리고 고속 기준으로는 한 팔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가는 게 맞고요. 그리고 진짜 영혼까지 끌어모아가지고 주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천팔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실내 공간에 대해서는 만족하시는 편이세요?
네, 아무래도 스파크보다 세 급이나 더 높은 중형 차량이기 때문에 공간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더 뉴 스파크 탔을 때는 무릎이 공손하게 타야 되거든요. 시트 길이 같은 경우에도 압도적으로 K5가 길고 시트 포지션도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공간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대기아는 이 차가 첫 차이기 때문에 이 현대기아의 공간 잘 뽑는 기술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요거는 전 세계를 넘어서 거의 뭐 태양계 내에서도 거의 알아줄 만큼 공간 뽑는 건 현대기아가 아주 그냥 킹정이에요.
그리고 일단 제 차량은 이십삼 년식인데요. 이십삼 년식 한정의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이십삼 년식으로 연식 변경이 되면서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에 묶여있던 B C필러 사이드미러 하단부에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적용되던 게 이제는 트렌디 trim부터 전부 기본이 됩니다.
음.
원래 K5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을 넣지 않으면은 사이드미러 하단부 B C필러 부분이 그냥 생 플라스틱이 들어갑니다.
요거 굉장히 아쉬워요.
그래가지고 K5를 탈 때 좀 선루프 넣기가 꺼려졌거든요. 그리고 선루프 옵션을 안 넣으려고 했던 이유가 선루프 옵션을 넣으면은 헤드룸이 진짜 안 나옵니다. 의자를 최대한 밑으로 내리고 시트 포지션을 잡아도 머리가 진짜 닿일랑 말랑 하거든요.
음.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을 굉장히 넣기 싫어했는데 이십삼 년식에서 B C필러 사이드미러 하단 하이 글로시가 기본 적용됨으로써 이거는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블레스 trim에서 또 추가된 게 있는데요. 원래 컴포트 옵션에 묶여있던 뒷좌석 수동 선커튼이 노블레스 trim에는 기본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을 샀었을 때는 유보가 아니라 기아 커넥트로 좀 바뀌었어가지고 사용의 편의성이라던가 기아 커넥트 유아이가 조금 세련되게 나왔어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더 뉴 스파크를 탔었을 때는 그냥 크루즈 컨트롤만 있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이 현대기아의 내비게이션과 드라이브와이즈 처음 타다 보니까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내비게이션 기반 크루즈 컨트롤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리고 앞차 간격도 굉장히 잘 조절하고요. 주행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삼 세대 디엘쓰리 K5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생각보다 나쁜 승차감입니다. 저는 이 차량 처음 뽑았을 때 더 뉴 스파크보다는 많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노면에 대한 피드백이랑 충격 흡수가 <laughs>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러다가 승차감이 좋아지는 방법을 동호회 카페 들어가가지고 좀 많이 알아봤었는데 인치 다운을 한다거나 서스를 바꾼다거나 그런 글들을 좀 봤었는데요. 서스펜션 바꾸는 거 그때는 좀 망설였어가지고 십칠 인치로 인치 다운을 해가지고 한번 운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차주님께서 스타일 옵션 들어간 십구 인치 휠 출고하셔서 타고 다니시다가 승차감이 너무 아쉬워서 십칠 인치 휠로 바꾸고 타셨던 거네요? 근데 그러다가 이것도 별 차이가 없어서 적당히 십팔 인치로 타보자 해서 지금은 십팔 인치로 바꾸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십칠, 십팔, 십구가 거의 승차감이 똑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서스펜션을 바꾸기로 했었고요. K5 멤버스 카페에서 많이 했었던 튜닝에 K8 서스펜션을 지금 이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음.
그런데 <laughs> 그래도 단단한 것 같아요. 원래 순정 같은 경우에는 겉보기에는 깨끗한 노면인데 그래도 우글우글한 노면에 오는 피드백을 그냥 그대로 다 전달을 했었는데요. K8 서스펜션으로 서스펜션을 바꾸게 되면은 그런 피드백은 다 줄어듭니다. 근데 K8 서스펜션을 적용을 하니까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
뭐 무슨 문제예요?
방지턱 넘어갈 때 땅 치는 느낌은 좀 없거든요. 근데 뒷자리가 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방지턱을 넘어가고 나서 착지를 할 때 충격이 순정보다는 살짝 더 큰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 빼고는 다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K8 서스펜션을 적용하면은 문제가 생기는 게 차고가 좀 많이 올라갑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스프링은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냥 서스 정도만 하는 게 맞지 않나. 저도 그래가지고 K8 스프링은 순정 스프링으로 바꿀 계획이 있습니다.
실제로 K5 카페에서도 이 차는 K5 승차감이 너무 안 좋아서 K8 서스펜션으로 좀 바꾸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 거네요.
네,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K5 삼 세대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옵션이 아예 없다 보니까 사제 전동 트렁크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 둘 중 하나 추천하라 하면은 K8 서스 추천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알버트 비어만 형님께서 말씀을 하셨던 게 쏘나타에 비해서 이 K5가 조금 더 스포츠한 주행 성능에 걸맞는 방향으로 세팅을 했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비어만 형님이 한국 도로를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대한민국 지금 K 도로가 정말 무법지대라는 걸 좀 모르시지 않나. 그리고 좀 K5가 십구 인치는 over spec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보통 밟으면 타이어 터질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도 안정적인 코너링과 그나마 나은 연비를 위해서라도 십팔 인치에서 머무는 게 맞지 않나. 거기에서 K8 서스까지 해가지고 승차감 부분은 거의 다 잡았다.
차주님, 지금 이 차량 삼 세대가 출시된 지도 어느덧 오 년을 향해 달려가는데 그동안 쌓여있던 여러가지 고질병이나 오류 같은 것들은 없을까요?
일단은 뭐 주유구 뚜껑이 안 열린다거나 이런 거는 전에 차주분들이 말씀하셨으니까 일단 스킵을 할게요.
주유구 뚜껑이 안 열린다고요?
아, 저는 다 열렸어요.
카페에서 이런 얘기가 많았나요? 뭐예요, 얘?
안 열리는 분들 있었어요. 주유구 뚜껑 안 열렸는데 정비소 가니까 열리더라. <laughs> 이런 얘기도 들었어가지고. 다음으로 넘어가자면은 이게 일 점 육 터보 모델 한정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냉각수가 좀 감소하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이 얘기 좀 있더라고요.
냉각수가 제 차는 이천이십이 년식 이상이어가지고 분홍색이긴 한데 어쨌든 색깔이 그 냉각수 통에 색깔이 그냥 아예 안 보여요. 그 냉각수가 감소돼가지고 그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럼 냉각수를 중간중간 채워줘야 되나요?
네, 저도 세차할 때 후드를 열어가지고 냉각수 감소되어 있나 안 되어 있나 확인할 때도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부동액 살짝 넣고요. 그 다음 수돗물 넣어가지고 보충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디오 빌려고죠?
네, 오토큐에서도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데이라이트 부분이 노란색으로 좀 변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색상이 누렇게 변하고 광량도 좀 약해지는 이런 문제인 건가요?
네, 제가 오프라인 벙에 나오셔가지고 제 차보다 누런색의 차량이 한두 대 보였었습니다.
딱 보기에도 티가 나요?
그 분, 네, 네, 실물로 볼 때도 티가 많이 나고요.
네.
램프의 전구를 바꾸는 게 아니라 전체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보통 보증 수리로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주님, 이 차량이 전후방 센서들이 좀 민감해서 오류가 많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차주님이나 뭐 카페에서도 얘기가 좀 있나요?
뭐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주차를 해놓고 다시 운행을 할 때 후진으로 이렇게 빠질 때 띠링 하는 소리가 들리기는 해요. 아무것도 없는데 약간 띠링?
후방에 지금 아무 물체도 없는데 갑자기 센서가 예민하게 반응을 해가지고 갑자기 정차시키거나 알람이 뜨는 그런 건가요?
네. 어 그냥 약간 차에 전후방 있는지 없는지 약간 그 자동차만 딱 뜨고요. 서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그리고 애초에 이 차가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이 선택돼 있던 차량이다 보니 후방에서 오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감지하고 멈춰줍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시트가 전체적으로 조금 갈라지거나 우는 현상이 좀 있다고 하는데 차주님께서도 겪어보시거나 카페에도 이런 얘기가 있나요?
가죽이 조금 눌리고 그런 게 있습니다. 일단 순정 시트 안정으로는 무조건 눌립니다. 제 차도 예외 없습니다. 뭐 제일 좋은 방법은 시트를 바꾸는 거겠죠. 더 뉴 K5 지금 나오는 모델 출고하신 분이 뒷좌석 사진을 찍어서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진짜로 갈라져가지고 시트 부분이 좀 패였다고 해야 되나? 그런 글들은 본 적이 있었습니다. 놀라운 게 타다가 그런 게 아니라 신차 출고되고 나서 그런 게 있었다는 게, 이거는 뭐 진위 여부는 뭐 차주분만 알겠지만 어, 뭐 아무튼 사업서 넣어서 잘 해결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이 차량의 단점은 양카 이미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죄송한데 많이 있는 게 아니고 대놓고 K5 하면 양카, 양카 하면 K5, 이거 거의 공식 아니에요?
K5 처음 뽑았을 때는 잘 몰랐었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오프라인 벙을 많이 갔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저는 그냥 세 발의 피였습니다. 어마무시한 형님들이 정말로 많아요. 저는 약간 공도에 돌아다니는 거 보고 K5 삼 세대는 그래도 튜닝카가 많이 없겠지? 했는데 제가 첫 오프라인 벙을 갔던 그 순간 와장창 다 깨졌습니다. <laughs> 튜닝하시는 형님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다른 색깔은 다 상관이 없는데 약간 흰색이 쏘카랑 그린카 이런 게 좀 많잖아요. 그리고 여담으로 이 흰색 차 분들은 뭔가 하나씩 다 붙어 있어요. <laughs> 진짜로 거의 뭐 스티커라던가 뒤에 뭐 스포일러 짤막하게 하나 넣었다거나 body kit을 한다거나 거의 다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저는 이 차량을 그래도 흰색으로 안 뽑았다는 거에 <laughs> 감사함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 세대여서 그나마 양반이긴 한데 일 세대 초창기 파격적이었던 디자인이었잖아요. 일 세대 초창기와 이 세대 조금 넘어갔던 차량들에서는 진짜 흰색 일 세대 K5 거기는 거의 도로 위에 무법자다.
약간 흰색 K5가 좀 과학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차주는 그리고 이 차량 이렇게 디자인 잘 만들어 놨는데 아직도 후면부 방향지시등 벌브 할로겐 아닌가? 요거 좀 아쉽지 않으세요?
아쉽긴 한데요. 사실 여기에만 벌브가 들어간 게 아니라 여기 선 바이저도 보시면은 엘이디가 아닙니다. 그리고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떨어지는 가성비가 있습니다. 이 차량도 사실 그렇게 가성비가 소나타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소나타는 이 가격에 천연가죽 시트를 가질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시그니처 차량에만 무조건 천연가죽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소나타 최고 트림에는 나파 가죽 시트랑 뒷면 전동 서커튼갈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품성 면에서는 소나타보다 살짝 부족한 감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소나타랑 다르게 K5는 <laughs> 뒷좌석 육 대 사 폴딩도 없습니다.
그 어떤 옵션을 넣어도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왔을 때 육 대 사 폴딩이 나왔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그때 나왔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제 페이스리프트 모델부터 넣어준 거예요?
네, 전 세대 차주분들의 뒤통수를 아주 잘 후려 갈기는 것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또 현대 기아에 또 급을 나누잖아요, 그죠?
네, 뭐 그것까지는 차마 넘길 수 있어요. 제가 진짜 용납할 수 없었던 게 파노라마 선루프랑 비씨 필러, 사이드미러 하단, 하이 글로시 같이 넣은 거는 진짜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삼 세대 K5의 한 달 유지비는 어떻게 되나요?
일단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만 이십육 세 기준으로 칠십삼만 원 나왔고요.
생각보다 비싸진 않네요. 젊은 나이신데.
제가 경차를 두 대 타다 보니까 보험료가 좀 할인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거 자차 안 넣은 기준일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차차 안 넣으신 거 아닌가 속으로 의심을 했거든요?
대물보상 차상까지 다 합친 가격이 맞습니다, 이건. 그리고 자동차세 같은 경우에는 연납으로 냈었는데요. 이십칠만 칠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름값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도 이 고속도로 팔로 운행을 했을 때 복합 연비가 한 십육 점 삼 정도 나오는데요. 증평 시내 기준 천칠백이십오 원 기준으로 가득 주유했을 때 팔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기준으로는 한 칠만 육천 원 정도 나왔었고요. 그때 나왔던 주행 가능 거리는 팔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보통 한 달에 이천오백에서 삼천 정도 타는데요. 그렇게 했을 때 나오는 기름값은 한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엔진오일 같은 경우에는 엔진오일 세트를 사가지고 제 아는 카센터에 공임을 줘가지고 교체했을 때 비용은 한 육만 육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오토큐 교환비는 제가 알기로 십이만 원 이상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담으로 여기는 공임 나라는 없어요.
증평 여기 시내에 공인나라가 없어요?
네, 없어요.
차주님께서 지금 인구 오만 미만의 소도시에 계시기 때문에 지역적인 아쉬움이네요.
중소도시에서는 썩은 마티즈라도 끌고 다녀라. 그리고 타이어 교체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끼워져 있는 타이어는 키너지 에스티에이에스라는 타이어고요. 내짝 기준으로는 오십만 원 들었습니다.
그럼 차주님께서 그 전에 쉐보레 스파크 타시다 이 차 넘어오셨을 때 한 달 유지비나 주유비 같은 경우 좀 차이점이 확실히 좀 있나요?
네, 주유비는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게 이득이에요, 주유비는?
일단 스파크가 훨씬 저렴하죠. 일 회 주유하는 금액 자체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사만 원 정도 넣으면 그냥 풀로 들어갑니다. 근데 기름을 자주 넣어야 되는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스파크가 평균으로 찍히는 연비가 훨씬 높게 나와요. 한 십칠 킬로미터 정도 나왔었거든요. 그렇게 생각해 봤을 때 유류비는 그래도 K5가 더 들지 않았나. 세금적인 부분도 세 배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laughs> 그래도 약간 이 차가 일 점 육 터보 모델이다 보니까 그래도 기름 먹는 거는 좀 이 점 영 모델 비해서는 덜한 것 같습니다.
삼 세대 K5를 구매하신 걸 후회하시진 않나요?
쏘나타를 한번 사보는 것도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살짝 들기는 하는데요. 또 현대가 세단을 훨씬 잘 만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세단은 현대차를 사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쏘나타가 상품성도 <laughs> 압도적이어서 <laughs> 좀 약간 쏘나타가 아른거리기는 하지만 저는 이 차 인터스텔라 그레이로 뽑았다는 거에 좀 감사하면서 탈 것 같습니다. 흰색 K5가 과학이지 않나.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주변 지인이 만약에 K5를 산다? 그럼 조금 약간 말릴 것 같기는 한데요. 그래도 더 뉴 K5 지금 나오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승차감도 많이 개선되고 옵션도 많이 보강돼가지고 뭐 말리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흰색으로 <laughs> 뽑는 거는 좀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차주인터뷰 촬영을 위해 전국 방방곡곡 가고 있으니 아래에 있는 메일 주소로 출연 신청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